오메가3랄지 루테인과 지아잔틴 뭐 엄청 많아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 아야! 뒤통수 맞지 않는 법이에요. 첫 번째 방법, 건강기능식품인지 일반 식품인지를 구분해라. 크게 두 가지를 꼭 갖고 있어요. 적정 섭취량, 효능입니다. 두 번째는요, 함량을 확인해라. 세 번째로 말씀드린 건, 자, 안녕하세요. 셀코TV 시청자 여러분, 식품생명공학 박사 차윤환입니다. 자, 오늘은요, 최근에 크게 성장한 시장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기사 내용을 봤을 때 이런 내용이 있어요. 건강기능식품 인기 5년 새 27% 폭등, 이렇게 얘기가 있습니다. 지금 2023년도 국내 건강기능식품 시장의 규모는 6조 2천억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식품과 관련됐을 때 1조 정도의 매출을 가지면 대기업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6조 정도의 시장 규모를 갖고 있으면 산술적으로 6개의 대기업, 뭐 롯데랄지 대상이랄지 오뚜기랄지 이런 시장, 그런 브랜드가 있는 거기 때문에 6조가 넘는 시장은 생각보다 작은 시장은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면 2019년에 비해서 2023년 요 5년 사이에 27%나 시장이 커졌다는 것은 건강기능식품이라고 하는 것의 시장성이 계속 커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전문가 입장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건강기능식품만 6조지 실제로 우리가 그 외에 다른 기능성 식품이라고 생각하는 시장까지 합치면 이 시장이 과연 어느 정도의 시장 규모를 갖고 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왜냐? 한국 사람들은 어떤 음식을 먹을 때 이게 어디에 좋다, 이게 어디에 도움이 된다, 이와 같은 생각들을 일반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제가 오늘 셀코TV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야! 뒤통수 맞지 않는 법이에요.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건강과 관련된 기능성은 한국 사람들이 많이 인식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뭐만 보면 알 수 있냐면요, 식의동원이란 말이 있어요. 자, 식의동원 말 그대로 뭐예요? 먹는 거와 의학은 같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식의동원이란 말을 토대로 해서 또 어떤 말도 있냐면 이런 거예요. 음식으로 고치지 못하는 것은 약으로도 고칠 수 없다, 뭐 이런 말도 있다고 얘기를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건강기능식품과 일반 식품을 좀 혼돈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전문가로서 뒤통수를 맞지 않는 첫 번째 방법, 건강기능식품인지 일반 식품인지를 구분해라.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건강기능식품이라고 하는 것은 그 속에 있는 특정 성분이 생리학적으로, 즉 인체 실험 결과 어느 정도 생리적 특성, 효과가 있다는 것을 입증했을 때 비로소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정을 해줍니다. 건강기능식품으로 인정을 받았는지는 껍데기를 확인하시면 되는데, 껍데기에 건강기능식품 마크, 요 마크 있죠? 요 마크가 찍혀 있으면 걔는 건강기능식품입니다. 건강기능식품은요, 크게 두 가지를 꼭 갖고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면요, 적정 섭취량. 두 번째가 뭐냐면은 효능입니다. 효과. 그래서 껍데기에 보시면 얼마만큼 드셔야 되고 그리고 어떤 효과로 인정을 받았는지 마치 약처럼 정확하게 그 내용이 들어있죠. 그런데 일반 식품은 그런 표시들을 쓸 수가 없어요. 일반 식품, 우리가 뭐야, 사탕이랄지 음료랄지 또는 뭐 어묵이랄지 과자랄지 빵이랄지 이런 것들은 원칙적으로 건강기능식품이라는 것을 허가받지 못했을 때에는 건강기능식품 마크도 찍을 수가 없고 그런 효과와 섭취 권고량들을 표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식품은요, 그냥 식품이 아니고 그 속에 정확한 식품의 유형들이 있거든요. 제가 지금 뭐 순하리 레몬진이라고 하는 이런 음료를 갖고 왔는데 이게 음료인지 술인지 아시겠어요? 그냥 보면 모르죠. 먹어보면 알겠죠. 하지만 이걸 확인할 수 있는 건 뭐냐? 이런 식품들은 꼭 뭐를 갖고 있냐면 표시에서 식품 유형 표시하게 돼 있습니다. 법이에요. 식품 유형을 봤더니 이것은 지금 과실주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뭔 거죠? 과실주니까 술인 거죠. 이렇게 명확하게 식품은 그것이 빵인지 과자인지 또는 음료인지 우유인지 알 수 있도록 식품 유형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건강기능식품은 효과를 표시할 수 있어요. 법적으로도. 왜냐하면 그걸 인정을 받고 있으니까. 하지만 일반 식품은 그런 효과를 표시하는 것 자체가 안 되죠. 이해되십니까? 예를 들어서 오메가3를 팔아요. 근데 오메가3가 건강기능식품 마크가 도장에 박혀 있어. 그러면 그게 여러분들에게 어떤 효과가 있는지라고 얘기하고 파는 건 허위 과장 광고도 아니고 정당한 홍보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중에 겉으로는 똑같이 생겼어요. 뭐 똑같은 알약이야. 알약인데 어떤 건 식품이고 어떤 건 건강기능식품이에요. 건강기능식품은 효과를 표시하고 그걸 얘기하는 게 정답.
일반 식품은 그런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과장 광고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뒤통수를 안 맞으려면 여러분들한테 누가 물건을 팔 때 그 물건이 일반 식품인지 건강기능식품인지 요거 확인을 하시고, 일반 식품에 대해서 너무 과도한 효과를 얘기하고 있다면 그 부분에는 의심을 하실 필요성이 있는 거죠. 그러면 뒤통수를 맞지 않습니다. 뒤통수 맞지 않는 방법 두 번째는요, 함량을 확인해라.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고기 먹으면 어디에 좋다, 물고기 먹으면 어디에 좋다, 이런 얘기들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런 얘기 저도 일반적으로 드려요. 왜냐하면 근육이 부족하세요? 고기를 드세요. 고기를 먹으면 단백질이 공급돼서 근육이 좋아집니다. 자, 그러면 그거를 고기를 파는 분들이 고기 먹으면 근육이 좋아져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게 과연 옳은 거냐 틀린 거냐, 이 부분에는 물음표가 있을 수가 있죠. 그런데 제가요, 육포를 팔아요. 그럼 육포는 고기의 함량이 매우 높은 상태죠. 자, 그런데 제가 소고기를 1% 집어넣은 빵을 팔고 있어요. 그런 빵을 팔고 있는데 그걸 보면서 이 안에 소고기가 들어있는데 소고기는 근육에 도움을 줍니다. 두 개의 차이가 뭐죠? 하나는 고기를 더욱더 농축시킨 식품의 형태, 하나는 함량이 1%밖에 되지 않은 식품의 형태. 둘 다 뭐가 들어갔어요? 소고기는 들어가 있죠. 자, 이럴 경우에 육포와 관련된 거는 근육과 관련돼서 조금 더 연관성이 높다고 볼 수가 있지만 1%밖에 들어가 있지 않은 건 그걸 가지고 소고기가 갖고 있는 효과를 얘기하기에는 함량 자체가 어때요? 매우 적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시중에서 건기식으로 허가가 되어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메가3랄지 뭐 루테인과 지아잔틴 뭐 엄청 많아요. 허가를 받기 위해서는 적정한 기준이 있어요. 요 기준의 함량을 가졌을 때만 건강기능식품으로 허가를 해줍니다. 그런데 이 기능을, 이 함량을 못 챙기고 뭐 100분의 1만 넣었어요. 그걸 넣긴 넣은 거죠. 오메가3를 넣긴 넣었는데 기준의 100분의 1만 넣었어. 그 100분의 1밖에 안 넣었는데 그걸 가지고 마치 건강기능식품의 효과가 있다고 얘기하는 건 함량 미달이기 때문에 얘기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어떤 그 식품을 토대로 해서 효과나 효능을 기대하고 싶으면 건강기능식품 마크를 확인하고 그걸 드셔야 되고, 만약에 일반 식품이면 그 기능은 기대할 수 없다라고 보는 게 맞는 거죠. 그래서 함량과 규격을 확인하시게 되는 것이 뒤통수를 맞지 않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린 건 너무 비싸면 피해라. 우리가 일반적으로요, 비싸니까 효과가 좋을 거다? 그 생각을 버리셔야 된다고 봐요. 산삼 비싸죠? 효과가 좋다. 근데 산삼은 식품이 아니죠. 약재라고 볼 수가 있죠. 약은 약 자체가 갖고 있는 특이성들이 있어서 비쌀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쓰는 항암제 중에 대량 생산이 안 되거나 생산 원가가 높은 경우는 항암제 같은 경우 가격이 비싼 것도 있어요. 물론 상대적으로 싼 것도 있죠. 그 경우는 특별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비싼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음식들이 또는 식품이 비싸다 그러면 그거는 전문가 입장에서 물음표를 하죠. 제가 기억하기로 비싼 식품들 얘기할 때 들어가는 게 뭐냐? 샤프란, 바닐라, 송로버섯, 동충하초 이런 것들이에요. 그런 것들이 식품 중에서도 가장 비싼 애들이거든요. 근데 만약에 내가 살려는 게 얼마 되지도 않는데 100만 원이 넘어간다. 이러면 이거는 굉장히 큰 고민을 하실 필요성이 있고 실질적으로 좀 의심을 해봐야 될 필요성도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살아요. 뭐냐면 식품과 건강기능식품에 대해서 구분하지 말고 너무 비싸면 먹지 않고 그리고 너무 과도한 기대는 하지 않는답니다. 우리 몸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좋은 식품, 효과가 있는 식품을 골라 먹는 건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선택할 때는 나에게 꼭 필요한 기준이 있으니까 그 기준대로 선택하실 필요성이 있죠. 뒤통수를 맞지 않는 그 기준법 오늘 알려드렸습니다.